안녕하십니까. 춘천 벌꾼 이야기의 약초꾼 담비입니다. 자, 오늘은 분봉 받은 거, 어, 원래 처음부터 어, 청개다리를 해줬어야 되는데 못 해줘서, 예, 오늘 작업합니다. 어, 분봉 받은 거 뭐 대놓고 뚫어도 되고, 어, 지금은 높지 않아서 어, 엄청 낮습니다. 어, 대박 두 칸 밖에 안 돼서 두 칸, 세 칸, 아, 세 칸이구나. 예, 요거, 요거 하나 이제, 이건 큰 거잖아. 청개다리 큰 거, 대짜리 말고 작은 걸로 해야지. 자, 오뎅꼬지 요렇게 뚫어줘서 받침 위에다가 한 칸 얹어 놓습니다. 그러면은 지금 이제 쭉 내려오다가 청개다리를 걸쳐서 집을 계속 내려짓겠죠. 예, 그래서 오늘은 그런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. 어제 비가 많이 오고 오늘 한번 확인하려고 나왔습니다. 어, 손주벌 뭐 분봉할지 안 할지 모르겠는데 아직까지 달아놓긴 했습니다. 벌이 잘 돼서 올해, 근데 올해 비가 많다 그래서 걱정입니다. 꿀이 또 안 될 거 같, 안 찰까봐. 어, 칠월 말, 팔월 달까지 꿀이 엄청 찼었는데 작년에도 뜨려고 하니까 장마 지나고 팔월 말이 아니 칠월 말이구나. 칠월 말까지 꽉 찼었고, 장마가 끝나고 난 뒤에 구월 달인가 보니까 꿀이 없어요. 예. 그래서 꿀을 제대로 못 떴습니다. 작년에. 암벽에 있는 것들만 뜨고, 어, 이 하발치에 있는 것들은 못 떴습니다. 저는 설탕물을 주지 않고 있어서 아무튼 뭐 손해도 이만저만이 아닙니다.
눈 감고 있어야 돼.
참아, 어, 참아. 자, 덥다고 지금 난립니다. 아, 지금 분봉, 분봉 받은 겁니다.
빨리 빨리 그냥.
분봉 받은 거, 이게, 이게 삼 차인가 이 차 분봉이었나 그때? 이 차지, 이게 이 차.
몰라요.
어. 자, 여기 벌, 소비를, 꿀, 얘는 꿀보다는 소비를 짓고 내려왔어요. 지금 소비를, 벌을, 벌집을 지금 몇 칸을 달고 내려온 거야. 아우, 짓기만 신나게 졌어요. 지금 여기 이쪽은 텅 비었네. 이제 대박 그만 받쳐주고, 이제 세력을 좀 키워야 되겠습니다.
이거 보이시죠? 이 방향이 벌집 소비 방향이 요 방향이고, 자, 요렇게 오뎅꼬지는 요렇게 요 방향대로 요렇게 올려야 됩니다. 그래야지만 오뎅꼬지하고 딱 맞아서 얘네들이 이제 고정이 됩니다. 내려놔 빨리. 어. 오케이. 자, 우리 어린이 잘했어요. 자, 압축을 시켜야 되니까 이제는 덜, 이제 대박을 이제 그만 맞춰줘야 되는 거야. 알았지?